추워지면 유독 무릎이 시려서 자꾸 무릎을 만지시는 어머님을 위한 아주 효과적인 해결법 한 가지를 소개드릴 테니 더 추워지기 전에 꼭 어머님께 알려드리세요. 우리 어머님들이 무릎이 시린 이유는 무릎 주변 근육이 없어 노화가 쉽게 진행되고 연골이 얇아지기 때문인데요. 문제는 이 통증을 관리하지 않으면 심각한 퇴행성 관절염까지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미리 예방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. 이때 의학계에서 가장 효과적으로 추천하는 방법이 바로 무릎보온법입니다. 무릎을 따뜻하게 해주면 혈액순환이 좋아져서 무릎 주위에 산소와 영양분이 더 잘 공급됩니다. 그 덕분에 무릎이 시리거나 아픈 증상이 많이 완화되죠. 하지만 매번 이렇게 무릎을 따뜻하게 해주려면 꽤 번거로운데요. 온찜질도 매일 하자니 부담스럽고 그때그때 신경 써야 해서 까먹기 일쑤죠. 이렇게 관리를 귀찮아하시는 어머님들은 무릎워머를 착용하시는 게 마음 편합니다. 겨울 바지 안에 가볍게 착용할 수 있어 집안에서도 외출할 때도 편리하게 무릎 건강을 지키실 수 있습니다. 장시간 착용해도 부담 없고요. 이 제품은 링크로 남겨드리겠습니다. 무릎이 따뜻해지는 작은 변화로 어머님들 건강하고 따뜻한 겨울나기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